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69장입니다. 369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7장입니다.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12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의 내용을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네. 오늘은 두 가지 주제가 이 말씀 가운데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12절까지 말씀을 읽었지만은 앞에는 이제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 그리고 뒤에는 이제 구하라, 그러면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고 하는 기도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거의 앞절에서, 왜냐하면 기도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다른 부분에서 함께 살펴봤기 때문에 오늘은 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가지고서 이 새벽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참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분들은 참 교회 가운데서도 그렇지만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서 교회 참 중심이 되시는 분들이십니다. 개인적인 어떤 기도 제목도 가지고 있지만은 교회의 어떤 중요한 기도 제목들, 교회의 어떤 중요한 일들을 두고서 기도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참 얼마나 교회 가운데 귀하신 분들인지 모릅니다. 제가 새벽 기도 나오시는 분들은 대충 이렇게 이제 얼굴들을 다 익히고 있어가지고 어떨 때는 안 보이시면은 죄송합니다. 어떨 때는 그냥 건너뛸 때도 있는데 어떤 날은요, 새벽기도 이렇게 하는데 딱 꽂힐 때가 있어요. 왜 저분이 안 보이셨지? 그런 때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교회 가운데 이런저런 모습으로 참 교회 충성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만은 저는 이렇게 기도에 섬기시는 분들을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해야 될까요? 뭐 이렇게 좀 하트 날리기는 좀 그렇지만 새벽부터 늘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이제 참 우리가 안타까운 부분들 하나가 그겁니다. 교회 가운데 중심으로 들어오고 중심으로 들어올수록 우리가 쉽게 빠지는 함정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쉽게 빠지는 함정입니다. 너무나 <clears throat> 너무나 이게 자연스럽게 여기에 빠져들게 됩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다른 말로 판단이라고도 우리가 번역을 할 수 있겠지만은 원래 원어를 보시게 되면은 훨씬 더 강력한 말입니다. 비판하다라고 되어 있는 이 헬라어 단어가 크리노라는 단어를 씁니다. 크리노. 이걸 직역을 하면요, 재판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심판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재판이 곧 심판이었기 때문에 심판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내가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나도 심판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근데 그 말을 우리 성경에서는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일상생활하는 가운데에서 하다가 보니까 비판이라는 말로, 판단이라는 말로, 판가름이나 헤아림 이런 단어로 쓰고 있지만은 사실 이 단어에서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용어는 심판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보고서 판단하는 것, 헤아리는 것이 내가 누군가를 지금 재판장이 되어가지고 내가 지금 재판정에서 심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을까요? 내가 누군가를 판단하고 재판하는 것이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을까요? 정확하게 성경 말씀은 창세기 3장 말씀 가운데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그 순간부터 그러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전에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전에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아담이 하와를 처음 보는 순간에 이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고 둘이 하나가 되는, 요즘 뭐 시사적인 용어로 이제 더하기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덧셈 하는 어떤 하나가 되는 덧셈의 어떤 모습이 보였는데 선악과를 따먹고 나니까 아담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저 여자가 나로 하여금 따먹게 했습니다. 여자를 판단하는 겁니다. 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와는 저 뱀이 나를 유혹을 해서 뱀 때문에 내가 그랬습니다. 또 판단하는 겁니다.
사람이 타락하고 난 다음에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그러지고 난 다음에 율법으로부터 벗어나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였느냐? 이 비판, 판단, 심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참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서 어떤 교회의 많은 일들을 이제 봉사를 하면서 알게 되고 또 중직을 하게 되면서 많은 것들을 알게 됩니다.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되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너무 판단하기가 쉬워집니다. 그 사람에 대하면 흠이 너무 잘 보이거든요. 그 사람에 대해 판단할 수 있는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참 심판하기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교회에서요, 주일 낮 예배 때에 거저 왔다가 그저 가시는 분들, 허겁지겁 왔다가 축도가 끝나기도 전에 빨리 나가시는 분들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 무슨 판단이나 재판 같은 걸 할까요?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다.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서 판단하는 것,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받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변두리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 물론 이제 포함하는 말씀이겠지만은 가장 중심되는 것은 바로 교회 공동체 더 가운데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5절 말씀에 보면은 외식하는 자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로 이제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여라고 말씀을 하시는 대상들이 그 당시에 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뭐라고 하셨는데, 책망을 하셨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 7장 가운데 말씀을 주시는 대상들은 그 사람들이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이 사람들은 이 주변에 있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5장 1절로부터 시작되는 이 말씀들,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누가 나왔다고요? 그 무리들 가운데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가까이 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쳐 말씀하신 겁니다. 즉 무리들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어떤 병을 고치시고 놀라운 일들을 보고서 몰려든 무리, 그 사람들도 함께 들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는 대상은 그 무리 가운데에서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이 말씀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서 어쩌면 더 많은, 더 중요한 일을 맡으면 맡을수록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 자신을 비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과연 나는 판단하는 사람으로 있는지, 어떤 자세 가운데 있는지, 늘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경각심을 가지고 경각심을 가지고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힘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함께 통관하는 말이 바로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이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이고 선지자라고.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주로 판단하고 있는 근거를 보시게 되면은, 기준을 보시게 되면은 인간의 도덕, 윤리, 양심적인 부분들을 많이 판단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말은 우리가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 말씀을 가지고서 판단하고 있지만은 대부분 우리가 판단하고 있는 근거를 보면은 말씀적인 기준이 아닐 겁니다. 말씀의 기준이 아니라 어떤 세상에서 판단하고 있는 그런 판단을 가지고서 사람들을 판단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내가 속고 있는 거죠. 사탄이 항상 악한 모습으로 악한 기준을 가지고 우리를 흔드는 게 아닙니다. 교묘하게 세상적인 합리주의적인 것, 인본주의적인 것, 그런 인도주의적인 것, 세상적으로도 판단할 수 있는 그 판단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와서 그걸 판단을 가지고 형제가 형제를, 자매가 자매를 판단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한번 여러분들이 어떤 누군가를 판단하고 있을 때, 우리가 판단하고 있을 때에 누군가를 향하여서 옳고 그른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을 때에 그 기준이 지금 무엇으로 하고 있는지를 잘 보시면은 그 가운데 말씀이 있을까요? 말씀이 있을까요? 말씀 가운데 정말 예수님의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서 주고 있는 그 말씀으로 보고 있을까요? 말씀을 인용 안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다른 걸 인용을 하는 거죠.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가 더욱더 오늘 이 아침 가운데 이 새벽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께 정말 권면드리고 싶은 것이, 우리는 이 함정에 절대 빠지지 마셔야 됩니다. 절대 빠지지 마셔야 됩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수많은 교회의 중직자들이 이 함정에 빠집니다. 이 함정에 빠져가지고 그 함정이 가장 큰 것이 뭐냐면은 남을 판단함으로 통해서 내가 의롭게 되는 거예요. 남을 판단하면 판단할수록 나는 의로운 존재 같아요. 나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있는 존재 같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심판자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내가 심판하면 심판할수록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방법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 사탄이 얘기한 것과 똑같지 않습니까? 네가 이걸 따먹으면 하나님 같이 될 것이라고 하는 그 말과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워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방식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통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사탄 마귀가 나를 유혹하고 시험하는 방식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가까이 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언제 제자들을 향하여서 외식하는 자라고 외신 적이 없습니다. 책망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이 말씀 가운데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하여서 외식하는 자라고 그렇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가장 빠지기 쉬운 함정 가운데 그 큰 함정이 바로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는 요즘 정치 가운데 보면은 무슨 덧셈 정치라고 하고 뺄셈 정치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교회 공동체 가운데도 그런 것 같습니다. 더하기를 위해서는, 덧셈을 위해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판단하지 말아야 됩니다. 판단하면은 그 사람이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공동체 가운데 들어올까요? 여러분, 절대 들어올 수 없습니다. 판단되는 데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떨어져 나가는 거죠. 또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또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더 품으려면은 먼저는 판단하는 것을 멈춰야 되는 거죠. 두 번째, 오늘 말씀처럼 오히려 구하고 문을 두드리고 찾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라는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남을 판단하기보다는. 그러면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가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진리를 만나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 거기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거기에 자유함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맛을 아는 사람은요, 이 말씀 무슨 말씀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왜 우리로 하여금 판단하지 말라고 하는지, 왜 그냥 기도 더 구하라고 하는지를 너무나 잘합니다. 너무나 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기도하는 가운데 먼저는 하나님, 혹여나 이 말씀처럼 내 눈 안에 있는 들보가 있다면 그거 빼내올 수 있는 영적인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 내 눈 안에 있는 남의 티를 보는 내 이 얄팍한 마음을 하나님 다 거두어 주옵시고, 오직 내 안에 있는 이 들보부터 빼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런 가운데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거울이 됩니다. 거울에 우리 자신을 비추게 되면은 들보를 빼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데, 지난번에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서 주일날 예배를 할 때에 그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토머스 제퍼슨이라고 하는 미국 대통령, 저는 이 말이 참 너무 좋습니다. 사람들의 관계가 무슨 나무에 대패질을 하는 관계가 있지만은 그러면은 깎고 깎아내면서 더 이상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토머스 제퍼슨이 얘기했던 누군가 내 등잔의 심지에서 불을 붙여가도 불은 줄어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게 등불을 나누는 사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참 책을 읽다가 이 말이 너무 좋아가지고 메모를 해줬었거든요. 아, 불은 아무리 나누더라도 줄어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을 여러분 가운데 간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불. 여러분, 그것이 충만한 사람들은 나를 통하여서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할 때 더욱더 바라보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우리가 읽었던 12절 말씀처럼 남에게 받고자 하는 대로 나도 누구에게 베풀어 주는 것, 이거 황금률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무언가 받을 것을, 받고자 하는 것을 내가 사람들에게 줄 수 있다면은 하나님께서는 내가 사람들에게 주는 것 이상으로 더 많은 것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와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오늘 이 말씀처럼 누군가 비판하려고 하는 것, 판단하려고 하는 이 마음들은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내주하여 계셔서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 의지하십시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가운데, 또한 가정과 일터와 모든 일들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내가 바로 이 비판하는 사람이었고, 내가 판단하는 사람이었고, 내가 사람들을 향해서 그냥 무자비하게 헤아렸던 사람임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의 마음을 다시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정말 남들을 더 품을 수 있고 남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마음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주의 나라, 주의 뜻, 주의 놀라우신 은혜가 이루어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은혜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부르짖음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 은혜 주시는 대로 함께 기도하시는 가운데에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지난주부터 시작됐던 우리 구역별 대심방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번 주부터 우리 진행되는 중고등부 연합 수련회를 위해서 꼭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오늘 소마 9구역 식구들과 우리 함정호 구역장님, 조동호 권사님을 위해서 함께 중보해 주시고 고등부 3학년 3반 아이들과 우리 이주혜 선생님을 위해서 함께 중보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직 입시가 아직 마무리되지 않았는데 끝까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환우들을 위해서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또 개인의 가져오신 기도 제목을 두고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